엘리 제사장 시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흔하지 않았던가 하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이방신들, 아스타롯과 또 바알신, 바알신과 아스타롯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삼 절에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는 여러 신을 섬기는 일이 어떤 흔한 일이었다고 보는데요. 특히 바알과 아스타롯, 이 성경에서 자주 언급되는 대표적인 우상숭배, 우상신들입니다. 바알을 살펴보면은 바알은 히브리어로 주, 소유자, 남편 그런 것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주로 이제 비와 폭풍, 풍요를 주관하는 신으로 여겨졌습니다. 농경사회에는 농사를 지려면 비가 많이 와야 된다면 비가 적당히 와야 되죠. 그러니까 비를 주관하는 우상신이 있었던 것이 이해가 되죠. 그 곡식이 잘 자라나야 그들은 먹고 살 수가 있으니까. 또 가축도 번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 풍요를 주관하는 바알 숭배를 가나안의 그 원래 토착인들이 그 바알 숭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바알 신상도 만들었고 제단도 만들고 그 앞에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바알 숭배는 굉장히 어, 악한 모습이 많았어요. 어린 아이를 산채로 희생 제물로 드리기도 했습니다. 아스다롯은 어떤가 그러면 여신인데 주로 다산과 사랑, 전쟁의 여신으로 여겨졌습니다. 바알신과 짝을 이루는 여신이에요. 그래서 다산이면은 생명의 근원인 여신이잖아요. 아이를 많이 낳아서 농경사회에는 아이를 많이 낳아야지 그 혜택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도 농사를 지을 때 아이들을 많이 낳았잖아요. 인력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아스타롯은 다산의 여신이었고 이 아스타롯도 신상을 세우고 우상을 숭배해왔고요. 바알 제단 바로 옆에 세워서 그렇게 숭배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각각 남성과 여성의 어떤, 어떤 원리를 상징하였고 자연과 폭풍을 다스리는 바알과 다산과 생명을 담당하는 아스타롯, 이 두 우상 숭배가 대표적인 가나안의 우상 종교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라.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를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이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와서 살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던 원래의 그 토착, 토착민들이 섬겼던 그 우상 종교를 배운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와서 자기들이 배운 겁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스타롯 우상 종교를 그들 똑같이 섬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알지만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리고 우상에게도 제사를 드렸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 십 계명 일, 이 계명을 정면으로 거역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엘리 제사장의 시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흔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이상이 흔히 나타나지 않았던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들이 우상 숭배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짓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신 거예요. 오늘날에도 우리는, 우리는 이러한 우상 숭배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바알신과 아스라스, 아스타롯을 우리는 섬기지 않아요. 오늘날 사회는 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는 비슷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풍요의 신 바알이라고 했죠. 우리는 세상에서 풍요를 원하잖아요. 세상에서 더 많은 풍요를 원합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풍요를 원하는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이죠. 우상 숭배는 결코 이 사무엘상 시절에만 있었고 지금은 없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오늘날도 바알과 아스타롯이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우리가 우상이라는 것을 섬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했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와 법궤도 빼앗긴 그 이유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우상숭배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그 집안의 죄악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러한 우상숭배와 죄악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블레셋 땅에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떻게 다시 돌아왔습니까? 이스라엘에 어떻게 다시 돌아왔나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그곳에 가서 막 강력한 군사로 그것을 다시 빼앗아 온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친히 블레셋에 재앙을 내리시고 독종 재앙을 내리시고 친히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돌아오셨다. 일곱 달 만에 돌아오셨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은혜로 우리를 자녀로 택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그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한번 택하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이 세상의 우상들을 쫓아서 바알과 아스타롯 같은 그런 세상의 풍요를 쫓아서 우상을 쫓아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너무나도 좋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고 거기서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하고, 미스바는 이제 큰 광장 같은 곳이죠. 그곳에 물을 길어서 여호와 앞에 부었고 어떤 세례를 뜻하는 의미로 물을 부어서 어, 그들의 죄악을 씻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금식하면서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자신들이 우상 숭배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세상의 풍요와 세상이 주는 그런 안락함을 우리가 더 쫓아 살았습니다 하면서 그들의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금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녀들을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악의 길에 서서 세상의 우상을 섬기고 죄악길에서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돌아오는 것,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서 죽고 멸망당하는 걸 결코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때때로 악인이 멸망당하고 기-, 죽는 것을 기뻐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악한 사람들을 향해서 그 사람이 멸망당을 볼, 당하는 걸 보고, 아, 그렇게 죄짓고 살더니 참 꼴 좋다, 망해서 쌤통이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멸망하는 걸 기뻐하지 않으시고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하셔야 될지라도 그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식이 멸망당하는 걸 기뻐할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택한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지 멸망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칠 절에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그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듣고 블레셋 사람을 두려워하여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그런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있을 때 이것을 기뻐하지 않고 있는 세력이 있어요. 오늘 마치 블레셋처럼 이것을 훼방하는 세력이 있다 이거예요. 사탄은 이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훼방해서 다시 쳐들어와서 어떻게든 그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미스바 광장에 모여있네, 한꺼번에 멸망시킬 수 좋겠다 하고는 쳐들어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오는 것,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사단 마귀 세력은 격렬하게 훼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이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사무엘이 아직 젖을 떼지 않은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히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요, 오늘날 우리가 어린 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번제로 자신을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우리의 죄악을 속하기 위해서 속죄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치러 오는 그런 악한 세력, 블레셋과 같은 그 사단 마귀의 세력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힘없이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담대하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면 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들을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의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 군대를 다 무찌르시는 걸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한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병력이 강해서 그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그저 하나님이 싸우신 뒤에 가서 그냥 뒤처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 이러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것을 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구나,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구나, 사단 마귀의 모든 세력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물리치시는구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 에벤에셀이 뜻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게 나의 삶을 오늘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장래에도 내일에도 나를 도와주실 하나님이신 줄 믿는 것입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세상의 우상을 버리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면, 그렇게 예수님만 따라서 살게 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 인생을 이렇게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모든 일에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날마다 우리를 도우셔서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 또 내일, 내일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언제까지? 내가 나의 본향 하나님의 집 천국에 이르는 그날까지 나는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서 승리의 삶을 매일매일 살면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